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8절과 13절 2절이에요. 마태복음 8장 8절과 13절. 같이 8절 먼저 읽겠습니다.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13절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백부장에게 임한 보좌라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 그 전에 우리 렘넌트들이 마음속에 꼭 간직하고 꼭 기억하고 살아야 되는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뭔지 볼까요? 예수님이 감람산이라는 곳에 올라 앉아 계실 때 제자들이 나왔어요. 그리고 제자들이 이렇게 물었어요. 주님, 주님이 임하시는 날과 세상 끝나는 날에는 어떤 징조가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너희는 사람의 말을, 사람의 미혹을 받지 말라. 그리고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사람들을 미혹할 것과 또 전쟁과 기근, 지진 이런 것들이 일어날 것을 말씀하셨어요. 여러 가지 불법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사랑이 식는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렇지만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고 하셨는데 중요한 거, 이렇게 전쟁이 나고 기근이 나고 이것이 끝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럼 끝이 언제일까요? 마태복음 24장 14절이에요. 그 말씀 뭐예요? 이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온다고 말씀하셨어요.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된대요. 그제야 끝이 온다고 말씀하셨어요. 전쟁과 기근이 문제가 아니라 복음이 증거될 때, 237개 나라 5천 종족에게 복음이 증거될 때 그때야 끝이 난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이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보세요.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부활하셔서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 일을 설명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신 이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그 날도 언제냐면 이 세계복음화가 이루어지는 그날 하늘로 올라가신 그 모습 그대로 이렇게 다시 내려오신대요. 이것이 바로 재림이라고 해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담고 오신 것을 초림이라고 해요. 처음 왔다. 근데 두 번째 오신 것을 재림이라고 하는데 언제 재림하신다고요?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될 때, 세계 복음화 되는 날 예수님이 다시 이렇게 재림하신대요. 이때가 세상 끝나는 날이래요. 알겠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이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붙잡고 모든 것을 방향을 세계 복음화에 맞춰야 돼요. 아멘? 공부하는 것도 운동하는 것도 하나님이 주신 모든 달란트가 어디에 맞춰줘야 돼요? 마태복음 24장 14절 뭐예요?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는 그날, 그 일에 쓰임받는 우리 렘넌트들이 돼요. 아멘? 오늘 말씀에 보니까 여기 백부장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백부장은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에요. 로마는 이방인이에요. 이 이방인이었던 백부장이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어요. 어떤 소문을 들었을까? 정확한 소문을 들었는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성육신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들었어요. 근데 사람의 몸으로 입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성육신인데 왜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담고 이 땅에 오셨어야 했을까? 하나님이 왜 사람의 몸을 담고 이 땅에 오셨어야 했을까? 바로 사람에게 가지고 있던 문제가 있어요. 그게 뭐예요?
원죄.
그렇지. 원죄. 마귀에게 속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잖아요. 그쵸? 어떤 말씀을 안 들었어?
하나님의
창세기 2장 17절에 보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그러면 반드시 죽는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럼 이 문제를 가지고 태어난 우리는 다 죽어야 되잖아. 그쵸? 근데 죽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의 몸으로 오셔서 뭐 했어요?
주님의 말씀을 어겼어요.
나 대신 죽으시러 오셨단 말이야. 누가 오셨다고요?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누구 때문에?
우리 때문에.
우리 때문에, 나 때문에 죽으셨단 말이에요. 아멘? 대속물로 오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뭐 하셨어요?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원죄 문제를 해결하셨죠. 참 왕으로 오셔서 뭐를 했을까?
마귀의 머리 박살내서
그렇지. 우리를 잡고 있는 마귀의 머리를 꽝 박살내셨어요. 참 제사장으로 오셔서 뭐 했어요?
우리의 죄 용서해 주셨어요.
그냥 내가 네 죄를 용서할게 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내 죄 때문에 어떻게 됐어요? 십자가에서 나 때문에 죽으셨어요.
죽으셨어요.
대신 죽어주신 거야. 그리고 내가 가야 될 지옥까지 갔다 오셔서 용서해 주신 거예요. 내가 너를 위해서 죽고 네가 가야 될 지옥까지 갔다 왔어. 내가 대신했으니까 너를 용서해 줄게. 이래서 용서를 받은 거예요, 우리는. 아멘?
네.
그리고 하나님을 떠난 우리 문제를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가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이분이 바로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한 모든 사람들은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해요. 하나님의 민족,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임금.
그럼 하나님 자녀들의 임금이 누굴까?
예수님.
그렇죠. 임금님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하나님 자녀들의 임금님으로. 이 백부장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임금으로 모신 거예요. 아멘? 비록 이스라엘 백성은 아니었고 저 로마 이방인이었지만 정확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이 바로 아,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분이구나. 그분만이 나의 참 임금이시구나. 이거를 고백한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백부장이 정확한 소문을 들었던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도 정확한 소문을 낼 수 있는 렘넌트들이 돼요. 아멘? 정확한 소문이 뭐야?
예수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리스도.
정확한 소문을 내는 렘넌트가 되어야 돼요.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이 백부장에게 문제가 있어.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
노라다.
이 백부장에게 종이 있었어요. 종이 있었는데 그 종이 지금 중풍병에 걸려서 몹시 몹시 괴로워하고 있어요. 그때 백부장이 예수님께 이 문제를 가지고 나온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도 이렇게 자기에게 있는 문제를 예수님께 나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예요?
네.
기도라는 것인데 이때는 예수님이 계셨잖아. 그쵸?
네.
예수님이 계셨으니까 직접 찾아간 거야. 우리는 지금 예수님을 눈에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렇지만 살아계시기 때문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알겠죠? 이 백부장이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그리고 말을 했어요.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랬더니 백부장이 뭐라겠어? 백부장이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다만 말씀만 하옵소서. 그리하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빨리 우리 집으로 가세요. 빨리 와요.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가지 않아도 예수님이 말씀만 하시면 내 종이 낫겠습니다. 믿음의 고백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을까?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깜짝 놀라면서 따르던 제자들에게 얘기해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아무에게도 이렇게 큰 믿음을 보지 못했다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백부장에게 말씀하세요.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니까 즉시 어떻게 되었을까?
하인다셨어요.
하인이 나았어요.
가지 않았는데도 하인이 나았어요. 이것이 바로 시공간 초월의 응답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시공간, 시간과 공간 상관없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바로 그 능력의 역사가 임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여기서 세계 선교 현장을 놓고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저 아프리카에 있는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할 때 이 축복이 임하는 거예요. 아멘?
네.
그래서 이렇게 즉시 나왔는데 이 말씀의 능력은요, 우리가 말씀의 능력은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대.
하나님 말씀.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 알죠? 칼.
네.
칼이 막 날카로운 거야. 양쪽 다. 검, 근데 그것보다 더 예리하여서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대. 그리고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한대. 이거 뭐냐면 오직 말씀이 들어갈 때 정신 문제, 이거는 현대 의사 선생님들도 고치지 못하는 그런 병이야. 이런 영적인 문제까지도 치유되는 능력이 있대요. 어떤 것이?
예수 그리스도 말씀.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렘넌트들. 말씀 암송하고 묵상하고 우리가 말씀을 계속 들어야 되는 이유도 그 능력이 있기 때문에. 아멘. 이 말씀의 능력을 믿고 이 말씀의 능력을 가지고 현장에 237 나라 5천 종족을 향해서 가는 렘넌트가 되어야 돼요. 아멘. 그래서 보니까 우리는 복음을 가졌죠. 복음 가지고 있는 사람. 근데 복음이 뭘까, 얘들아? 얘들아?
예수 그리스도.
그렇지. 예수님은 그리스도라는 거야. 아멘. 이 복음을 가진 우리 렘넌트 한 명 한 명은 뭐예요? 플랫폼이래요. 플랫폼. 지난 시간에 플랫폼, 우리 플랫폼의 의미를 배웠죠.
네.
기차역이나 또 공항이나 이렇게 건물이 세워지면 사람들이 찾아와서 이용하는 거야. 우리가 복음을 가지고 있으면 누구든지 와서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려면 제일 중요한 거, 나의 영적 상태가 중요해요. 내가 오직 그리스도로 딱 서밋의 자리에 있어야 돼요. 아멘?
아멘.
그럴 때 세상에 병들어 있는 사람들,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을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복음 가진 우리 Remnant 한 명 한 명은 시대를 보는 뭐래요? 파수망대.
아,
이게 뭐냐면
플랫폼 하는데
이게 뭐냐면 내 주위에 시대를 보는 파수망대인데요. 나의 현장을 보는 거야. 지금 이 시대 내 현장 속에 하나님 떠나 있는 문제, 또
이 오빠는
물질을 따라가는 사람들, 성공을 따라가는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이 시대. 뭐가 없어요?
복음.
그리스도가 없는, 그렇지. 이 시대를 보는 눈이 열리는 우리 축복을 받아야 돼요. 이 시대를 보고 이들을 살리는 파수망대의 역할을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께서 파수망대의 역할로 쓰신대요. 아멘?
아멘.
그리고 복음 가진 우리 렘넌트들은 또 뭐냐면 이게 뭐야?
안테나.
안테나라겠죠, 이거. 저 방송국에서 하는 뭐 말이나 뭐 이렇게 노래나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가 집에서도 볼 수 있잖아. 그쵸? 그리고 전화기를 알잖아. 우리 전화기로 통화하죠?
네.
근데 선도 없어요. 연결도 안 돼요. 근데 뭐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안테나가 있기 때문에 그 통신을 잡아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이 237 5천 종족을
안테나. 살리는
살리는 렘넌트예요.
렘넌트들.
이 영적인 세계를 소통할 수 있는 이 안테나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
이 축복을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미 주셨고 또 이 축복을 위해서 지금 우리 렘넌트들이 더욱더 그릇을 키우는 그런 시간표인 거예요. 아멘?
죄송한데.
우리의 수준과 상관없어요. 아유 선생님 나는 맨날 맨날 엄마 말씀도 안 듣고요. 물론 엄마 말씀 꼭 들어야 되겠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수준대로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진짜 이 영적 서밋 타임을 누리고 있으면 이 플랫폼과 파수망대와 안테나의 축복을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아멘? 우리 렘넌트들이 이 일에 쓰임받도록 우리 한 주간도 또 기도하고 준비되는 시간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자녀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백부장과 같은 믿음으로 보좌의 축복, 시공간 초월의 응답을 누리는 증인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